아까 뒤에 있던 것들이죠. 그래서 그림을 일단 그렸죠. 청구의 범위를 작성하면 됩니다. 자, 그런데 청구의 범위를 작성하려면 뭐가 있어야 되냐면 이름이 있어야 돼요. 청구의 범위에다가 이름을 써야 되니까요. 그래서 이름을 정합니다. 이름은 전략적으로 선택해야 됩니다. 예를 들면 아이폰이다 그랬을 경우에 아이폰의 실체는 이런 겁니다. 아이폰 특허로 출원한다 그러면 두 가지 형태로 이름을 정할 수가 있습니다. A타입, 짧고 포괄적으로 휴대용 통신기기라고 출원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구체적이고 상세하게, 길게 멀티터치를 제스처로 인식하는 개인용 휴대통신기기. 자, 아이폰의 실체를 명확하게 제공해준 제목은 당연히 후자죠. 근데 후자라고 해서 무조건 좋은 특허 제목이냐? 그렇지는 않습니다. 전략적이죠. 내가 그 기술을 가지고 사업을 한다. 그러면 후자가 적합합니다. 그런데 내가 그걸 가지고 투자를 받는다. 특허를 양도한다. 기술 이전을 한다. 그러면 전자가 더 좋은 특허입니다. 의외로 수많은 사람들이 특허 등록증만 보고 판단을 합니다. 특허 등록증에 휴대용 통신기기와 멀티터치를 제스처로 인식하는 개인용 이동통신기기와 어떤 게 더 가치 있어 보일까요? 짧은, 짧은 거가. 왜냐하면 포괄적일 것 같잖아요. 제목이 포괄적이니까, 오, 개인용 휴대통신기기 특허를 가지고 있어, 그 친구가. 그러면 동네가 발칵 뒤집히죠. 그런 겁니다. 그리고 이제 그 뒤에 대괄호 표시를 하고 영문으로 표시를 하면 됩니다. 영문은 문법적으로는 안 맞아도 됩니다. 그러니까 자연어 검색으로 해서 똑같이 그냥 배열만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처음에 특허를 출원할 때 선행기술을 조사할 때 비슷한 분야의 기술 특허의 피디에프 파일을 꼭 보관해라 라고 이야기한 게 하나하나 다 참고가 되기 때문입니다. 제가 이제 짧고 포괄적으로 할 거냐, 길고 구체적으로 할 거냐라는 건 전략적인 선택이라고 했는데, 전략적인 선택이기 때문에 남들이 어떻게 냈는지가 중요합니다. 남들이 대부분 짧게 냈다. 그럼 나도 짧게 내는 게 좋아요. 남들도 길게 냈다. 그래핀 기술을 이용하여 나노 테크놀로지를 이용해가지고 어쩌고저쩌고 칫솔모 <laughs> 뭐 이런 거다. 그러면은 네. 그러면 그냥 나도 길게 하는 게 좋습니다. 그냥 칫솔모 이렇게 하는 것보다. 이제 어떤 분야냐, 어떤 물건이냐 라는 거에 따라서 제목을 전략적으로 어떻게 정하느냐가 중요한 거죠.